생명으로 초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3월 둘째 주 일부 예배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산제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게 하여 주시오며 영광의 그날을 올 것을 믿으며 주가 주시는 선한 능력으로 세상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시간 먼저 주님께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입술로 지은 죄, 손과 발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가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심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가정이 빠짐없이 심방받게 하여 주시오며 심방받는 가정의 모든 기도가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도 교회 표어로 가서 제사 삼는 교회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도 상반기 교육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을 더욱 공부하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과 시련의 역사만을 거듭해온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복음을 주시고 번영케 하시고 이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전 세계 열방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민족이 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이 민족은 여호와가 대립하고 있으며 도덕은 땅에 무너졌으며 쾌락에 젖어 그리스도 은혜를 점차 잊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바라옵기는 이 땅에 다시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오며 경제가 회복되며 국방이 튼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괴뢰 집단은 호시탐탄 전쟁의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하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민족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분들이 선출되어 정치, 경제, 국방의 모든 분야에 영향력이 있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피값으로 인천 순복음교회를 세워진 하나님 아버지, 2024년도 우리의 달려갈 길과 할 일을 알려주신 감사합니다. 올 한 해가 가장 기도 많이 하는 2024년 되게 하여 주시오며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성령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모든 교역자님께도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목사님의 목회 방침에 적극 순종하여 각자의 맡은 직분대로 교회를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천순복음교회가 더욱 부흥케 하여 주시오며 인류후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단위에 세우신 최용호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성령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 모두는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늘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가난하고 아프고 눈물이 많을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인도하시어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픈 자는 치료하여 주시오며 가난한 자는 부요케 하여 주시오며 인천순복음교회 모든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차고 넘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행복한 베다니 찬양대가 정성껏 준비한 찬양을 홀로 기뻐 받아주시오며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지교회와 지성전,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곳 모두에 우리와 동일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